어, 사회에 드러나지 않는 존재들은 인지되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에 가시화된다라는 의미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많은 지워짐과 억압을 체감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내 자신을 사회 속에서 당당하게 드러내고 싶어하는 것, 이것은 누구나 갖고 있는 개인 욕구일 것입니다. 성소수자에게 역시 마찬가지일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더더욱 퍼레이드에 참여하며 자신을 드러내고 사회 속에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아, 조금씩 사람들의 환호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퍼레이드에 참여하시는 많은 분들을 보면은 우리가 누구, 서로 누군지도 모르지만 함께 어울려서 이야기하고 즐거워하고 함께 걸으시거든요. 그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많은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성애는, 이 동성애 문제는 한국 사회가 결코 수수방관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만일 동성애가 합법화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찌겠습니까? 가뜩이나 저출산이 국가적인 과제가 되었는데 남자와 여자가 이루는 가정이 파괴될 것이며 음란과 잘못된 성문화가 소위 성평등과 국가인권정책이라는 미명으로 우리 사회를 처참하게 유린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막지 못한다면 이 모든 책임은 우리 한국교회와 이 국가사회가 엄청난 비극으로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기다림 너와 시간이 너와 이렇게 너와 어둠 속에 시선을 left right 위를 건너.